인수분해가 되는 건 계산이 좀 복잡할지언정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아, 일단 이거 풀 수 있죠. 자연수 n이라고 했습니다. 자연수 n이면 n 플러스 이는 무조건 양수지. 무조건 양수입니다. 자, 부등호가 이쪽으로 열려 있어요. 그럼 x 마이너스 n은 어떻게 되지? n 플러스 이보다 커도 되고
작아도 돼요.
뭐보다 작아도 돼?
마이너스
반대부호보다 작아도 되죠. 숫자랑 똑같이 생각하세요. 자, 그럼 얘는 이거, 얘는 이거 마이너스 n이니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없어지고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이게 절대값 기호가 통째로 씌워졌을 때 부등식 제가 한번 풀어봤고, 그 다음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하셔야죠. 이 뒤에 거 봤을 때 되니 안 되니? 되지 않아? 음. 아래 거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둘이 곱하면 뒤에 거 나올 테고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하시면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사 정확히 나오지. 아니, 나오겠지 뭐. 나오니까 인수분해 하라고 나왔겠죠. 아, 부등식 풀라고. 자, 그럼 얘는 사이범입니다. 사이범인데 n이 자연수니까 당연히 삼 엔 플러스 오가 엔 마이너스 일보다 크겠죠. 어떤 자연수 n, 얘가 세 배 했으니까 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오가 더 크니까 당연히 삼 엔 플러스 오가 더 큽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럼 이제 얘를 수직선에 제가 표현해 볼게. 위의 범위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이 엔 플러스 이보다 크거나. 자, 그 다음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은 n이 자연수면 가장 작은 자연수 일을 대입해도 영이지 음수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엔 마이너스는 영 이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해당 사항이 없고 여기서부터 여기란 얘기야. 맞죠? 맞는 게 엔 마이너스 일보다 이 엔 플러스 이가 클 수밖에 없지. 그 다음에 이 엔 플러스 이보다는 삼 엔 플러스 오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n이 자연수니까. 그럼 공통되는 범위는 여기죠, 여기. 자, 그럼 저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n이 자연수니까 이쪽도 정수고 이쪽도 정수지. 그리고 둘 다 등호가 빠져 있으면 그걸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는 최대에서 최소 빼고 일 더 빼라고 했지. 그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엔은 최대에서 최소 빼고 일 더 빼주면 된다고. 자, 그럼 삼에서 이엔 뺐으니까 n이고 오 빼기 이 빼기 일이니까 얼마니? 이 나오죠? 맞습니까? 맞아? 자, 그럼 에프엔이 n 플러스 이라고 제가 함수식을 구해냈으면 에프 일이면 삼이고요. 얘는 사고 짠짠짠 팔이면 십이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일부터 십까지 합이 오십오니까 거기서 일, 이만 갖다 빼면 되죠.
사십칠.
오십이 나오겠지? 일 번.